안녕하세요. 정법은 정선호구입니다. 오늘은 제10강 우리나라 정부 형태 편입니다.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는요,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의 변화의 역사적 과정을 통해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의원 내각제와 대통령제의 특징이 우리나라 정부 형태에 어떻게 반영되어 있는지 관련된 헌법 조항을 근거로 해서 정부 형태를 탐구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는 우리 헌법에 나타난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를 탐구할 수 있다. 자, 우리나라 정부 형태를 탐구하기 위해서 먼저 생각해 보고 가겠습니다. 능주고등학교 학생회에서 축제 일자를 정하기 위해 학생회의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학생회장은 축제의 내실화를 위해서 12월 중에 개최하자고 주장하고 있고, 입법위는 입시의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7월 개최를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학생회장과 입법위 측의 의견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어느 쪽의 의견으로 해야 합니까? 혹은 어느 쪽이 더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정선호군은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학생의 입장에서 이 문제를 한번 재조명해봤습니다. 물론 자치회, 즉 학생회장이 속해 있는 학생회가 축제의 준비부터 실행, 마무리 과정까지 전 과정을 담당하기 때문에 실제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그 주체가 되는 학생회장의 의견에 따르는 것도 맞다고 보고요. 이와는 별건으로 입법위는 학생회의에서, 실제로 입법위 회의에서 모든 의사결정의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회의 역시 입법위의 의견을 따르는 것도 옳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즉, 두 개 다 옳은 의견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헌법은 이런 두 개의 상황에 처했을 때 누구의 의견이 더 옳다고 보는지 이걸 배우는데 오늘 수업의 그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를 공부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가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를 배우고 가야 됩니다. 이유는 우리가 역사적 사건과 함께 여러 차례 정부 형태가 변화해 왔기 때문인데요. 먼저 제헌헌법, 헌법이 제정된 상태에서는 의원 내각제를 요소한 대통령제로서, 즉 대통령제로서 그 틀을 잡아서 갔습니다. 그러나 초대 대통령 이승만이 장기 집권하고요, 부정부패하고요, 부정선거를 시행하고 하는 등 여러 가지의 문제가 생겨서 1960년 4.19 혁명이 발생을 했고, 이를 통해서 제3차 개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에 1차, 2차 개정을 하게 되고요. 그 과정 등은 우리가 수업 시간을 통해서 하나의 역사적 사건들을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부분은 제헌헌법 시기에는 대통령제였다, 의원 내각제 요소만 몇 가지 추가했었는데 초대 대통령이 워낙 많은 권한을 남용하다 보니까 제3차에 이르러서 의원 내각제를 시행하게 되었다. 그런데 의원 내각제를 시행하면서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1961년에 5.16 군사정변이라고 하는 박정희가 등장하게 되었고 다시 대통령제로 오게 되는 겁니다. 제5차 개정을 통해서 우리나라는 줄곧 대통령제 정부를 취해오고 있고요. 유신헌법이라고 하는 신대통령제의 특징, 마이클 만이라고 하는 학자가 얘기했던 과도한 권한을 부여하게 되는 제7차 개정헌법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역행하게 되죠. 이후 12.6이라고 하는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의 뭐라 그러죠? 우리가 지금 한창 유행이 되고 있는 남산의 부장들이라는 영화에 나오죠. 한 발의 총탄에 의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시게 되고 그 과정에 12.12라고 하는 군사 쿠데타를 통해서 전두환이라고 하는 보안사령관이 실권을 갖게 됩니다. 그런 과정을 겪어오면서 우리의 뼈아픈 역사죠. 1980년 5월 18일 5.18이라고 하는 우리가 가슴 아픈 사건까지 겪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서 1980년 제8차 개정헌법을 통해서 우리가 체육관 선거라고 하는 간선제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헷갈리시지 않아야 될 부분은 제5차 개정헌법을 통해서 줄곧 대통령제를 시행해 가지만 제7차, 그 다음에 제8차 이러한 특징들, 제7차에서는 신대통령제라고 하는 유신헌법, 대통령이 정권을 갖게 되고요. 제8차 때는 체육관 선거라고 하는 대통령 선거를 뽑혀지게 된 의원들만 하게 돼서 직선제가 아닌, 즉 직접 민주정치 요소가 제외된 몇몇의 사람들이 대통령을 결정하는 대통령 간선제가 시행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군사정변은 권위주의적인 집권 세력인 결코 우리 국민들의 뜻에 일치하지 못했고 1987년에 6월 민주화 항쟁을 통해서 우리가 제9차 개정을 통해서 대통령 직선제를 얻게 되고요. 단임제를 결국 임기 5년의 단임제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과정 속에서 턱 치니 억하고 죽었다라고 하는 박종철 열사부터 연세대학교 입구에서 최루탄을 맞고 쓰러지게 되는 이한열 열사까지 그런 민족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의 대통령 직선제까지 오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는 지금 나와 있지 않지만 실제로 제9차 개정 헌법에서는요, 국회, 행정부, 법원, 헌법재판소가 권력을 나누어 상호 견제할 수 있는 규정들도 많이 추가되게 됩니다. 그 부분은 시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후에 다시 정확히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복잡했습니다만은 이렇게 정리해야 됩니다. 제헌헌법 시절에는요, 분명히 대통령제였습니다. 플러스 의원 내각제 요소를 가미했고요. 하지만 초대 대통령이 너무나 많은 권력 남용 때문에 수시로 헌법을 개정합니다. 1차, 2차. 안 되겠다. 그래서 제3차 때 의원 내각제로 정부 형태가 바뀌게 되죠. 그렇게 바뀌고 난 지 얼마 안 돼서 5.16 군사 쿠데타가 터지게 되고 제5차, 4차가 지나서 5차 개헌 때 대통령제로 바뀌게 되면서 대한민국은 줄곧 대통령제를 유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제6차 개정, 제7차 개정을 통해서 대통령의 과도한 권한이 생겨서 실제로 어떠한 민주적인 정당 혹은 정치활동을 못하게 됩니다. 유신헌법이라고 불리게 되고요. 그렇게 지내오는 시절에서 11.6이 터지고 12시기가 발생되면서 제8차 전두환 대통령의 임기 7년의 대통령 간선제, 국민이 뽑지 않고요. 체육관에서 몇몇의 선택받은 의원들이 뽑게 되는 대통령 간선제가 시행이 되고 1987년에 숭고한 정신과 많은 사람들의 희생을 통해서 1987년 6월 민주화 항쟁을 통해서 결국은 제9차 개정헌법을 통해서 대통령 직선제, 임기 5년의 단임제까지 갖게 되는 이러한 우리는 역사적 사실과 함께 대통령제를 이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9차 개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선호구가 이 페이지에 등장을 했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부분들이 9차 개헌 1987년 10월 29일 날 제목 보십시오. 국민투표 결과 통보. 1987년 10월 27일 날 시행된 국민투표의 총 결과를 국민투표법 제69조 규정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통보합니다. 라고 해서 유효투표율 찬성 투표를 통해서 결국 직선제로 바뀌게 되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가져오게 되었고요. 이런 헌법 개정에 대한 국민투표에서 93.1이라고 하는 압도적인 비율로 확정이 되었죠. 의미 있는 부분은 뭐냐면 헌정사상 최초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헌법 정부가 발생된 사상 최초로 여야 간 합의에 따라서 국회의 의결을 통하고 국민투표까지 가게 된 확정된 헌법이라는 데 제9차 개헌은 의미가 있습니다. 즉 국민들이 실제로 국회에서 직접 민주정치의 요소인 국민투표를 통해서 국민의 의사를 반영시켰던 굉장히 의미 있는 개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중요하다는 표현으로 한 바퀴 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결정된 우리나라 정부 형태의 특징은 한마디로 대통령제입니다. 하지만 의원 내각제 요소를 가미했다고 해요. 그럼 우리나라는 대통령제이기 때문에 대통령제의 요소를 봐야 되겠죠. 자, 대통령제의 가장 큰 특징은요, 행정부하고 입법부가 분리되어서 서로 견제한다는 부분입니다. 이런 요소를 찾아보시면요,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이 있고요, 의회의 탄핵 소추권이 있고요. 이중 법률안 거부권이 굉장히 많은 기출문제와 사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 보게 되면 나오게 되는 자료가 있는데, 최근에 선생님이 하나 전달드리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 타다금지법이라고 하는 게 국회를 통과하게 됩니다. 이 법을 실제로 택시 운행을 하는 데 있어서 택시 운송조합 이외의 사람들이 운송을 할 수 없게 하는 타다라고 하는, 우리가 공유 서비스 있잖아요. 자동차 공유 서비스를 금지하는 법안인데요. 택시를 살리기 위해서 이 시행되는 법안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은 4차 산업의 역행이다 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과연 우리나라 대통령은 이 제도를 법률안을 거부할 건지에 대한 굉장히 큰 이슈가 있었죠. 이와 같이 대통령 법률안 거부권이라고 하는 것은 국회 의결로서 결정된 법률을 대통령의 직권으로 거부할 수 있는, 견제할 수 있는 제도가 되는 겁니다. 이와는 별건으로 국회는 탄핵소추라고 하는 걸 할 수 있습니다. 탄핵소추는 뭐냐면 대통령이 직무상 혹은 업무상 행위에 있어서 중대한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그 직위를 박탈할 수 있는 탄핵이라고 하는 것을 소추, 제소하는 건데요. 결정은 물론 우리가 예전에 역사적 사건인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판결 때, 선고 때 봤잖아요. 헌법재판소가 합니다. 하지만 그 탄핵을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제소는 여기 나와 있는 국회가 하고요. 이런 권리를 탄핵소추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밖에 또 특이한 경우는요. 대통령 요소를 구태여 뽑아보십시오 라고 얘기한다면 국민이 직접 선출한다는 거. 그리고 대통령이 국가 원수의 역할과 행정부 수반의 역할을 겸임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 있을 것 같아요. 기억하셔야 될 부분들은 의원 내각제에서 행정부 수반은 직접 뽑지 않죠. 의회에서의 다수당의 수장이 되는 경우 우리가 총리라고 불렀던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우리나라만 가지고 있는 특이한 경우죠. 분명히 대통령제인데 의원 내각제 요소를 가지고 있대요. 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여러분들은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유는 모르겠으나 5월쯤 왜 이 내용이 기억이 났어야 되는지 아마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의원 내각제의 가장 큰 특징으로는요, 입법부하고 행정부가 서로 밀접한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이죠. 행정부가 입법부의 역할에 혹은 권한에 개입할 수 있고요. 입법부가 행정부 역할에 똑같이 개입, 관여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요소들이 있는지 우리가 행정부부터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무총리입니다. 총리는 원래 의원 내각제에서의 행정부 수반을 맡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요, 총리를 대통령 밑에다 두고요, 행정부 2인자로서 역할을 수행하게 하죠. 미국은요, 국무총리가 없습니다. 행정부 2인자는 부통령이라고 하는 지위를 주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뭐가 있냐면 국무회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국무회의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국무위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 곳인데요. 국회의원들이 행정부의 국무위원을 겸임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입법을 만드는 의원들이 행정부의 중요한 정책을 결정하는 국무위원회 겸직이 돼서 국가의 중요 정책을 결정하는 회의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죠. 대통령을 제외하고 국무총리 그리고 각부 장관들이 모이는 이 회의는 실제로 2020년 3월 기준으로 했을 때요, 유은혜 교육부 장관, 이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내용은 국무위원인 지금 현재의 유은혜 교육부 장관은 경기도 고양시 병이라고 하는 지역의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국무위원을 겸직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위원이 결국 대통령의 명을 하달받아 교육부 장관 국무위원 자리를 겸직하게 된 것이죠. 또 뭐가 있을까요? 방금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그런 국무회의, 행정부의 중요한 사항을 결정하는 회의가 있었고요. 겸직이 가능했고요. 또 뭐가 있었습니까? 국무총리, 국무위원은 행정부입니다. 근데 뭘 할 수 있어요? 반대로 국회에서 해임을 건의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런 겁니까? 둘은 서로 관여하고 있기 때문이죠. 또요, 행정부에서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대요. 법률안을 거부하는 것은 대통령제의 특징이었습니다만은 법률안을 제출하고 결정하는 것은 의회의 고유 권한이었습니다. 이걸 행정부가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둘은 서로 상호 긴밀하게 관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또요, 국무총리, 국무위원은 행정부입니다. 근데 국회에 출석해가지고 답변을 할 수 있고요. 혹은 또 요구도 할 수 있습니다. 왜? 언제든지 이 사람들은 3번에 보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겸직이 가능하죠. 입법기관의 국회와 행정기관의 국무회의의 국무위원으로서 겸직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국회에 나서서 출석 및 답변할 수 있는 이런 특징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기억을 할 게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 중에서요. 국무총리제, 국무회의, 겸직이 가능하다. 의원과 위원이 겸직이 가능하고 언제든지 행정부 중요 보직인 국무총리와 국무위원의 자리를 국회에서 해임할 수 있으며 행정부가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다. 이 정도는 반드시 기억하고 갈 것 같네요. 자, 사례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를 보다 명확하게 규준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2020년 3월 6일 날 올라오게 되는 중앙일보의 기사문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국회에서 막히게 된 타다가 공을 청와대로 넘겼다. 타다가 반대하는 여객자동차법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더라도 현 대통령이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해달라며 공개적으로 요청을 했다 하는 내용이죠. 이런 이야기예요. 분명히 공유 서비스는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4차 산업의 어떤 기반 서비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기반이 되고 있는 이런 산업이 여객 자동차법의 여객 자동차의 지금 운송업이라고 하죠. 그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법을 금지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디서 법을 결정하는 거며 타다 금지법이라고 하는 것은 국회가 만들겠죠. 하지만 이 국회가 만든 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대통령제이기 때문에 뭘 할 수 있어요? 대통령이 이러한 법률을 거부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타다 서비스의 대표께서 현 대통령님에게 법률안 거부권을 사용해달라 라고 요청하고 있는 그런 기사글입니다. 자, 기사를 보고 민주국가 정부 형태 중 무엇에 해당합니까? 당연히 대통령제죠. 그와 관련된 헌법 조항을 찾아보자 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실제로 우리 교과서 뒷장에 나와 있으면 나와 있을 텐데 대통령의 법률안 거부권은 헌법 제53조의 2항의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에 그 조항을 가져오지 않은 이유는 여러분들이 곧 알게 될 거예요. 반드시 53조 2항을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이와는 별건으로요. 의원 내각제가 가지고 있고요. 물론 대통령제도 가지고 있는 성질이죠. 국회의 입법, 국회의 고유 권한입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게 될 건데 이 내용은 헌법 40조에 나와 있습니다. 헌법 40조 그리고 헌법 제53조 2항을 한번 구분하여 확인해 볼 수 있는 탐구학습 꼭 부탁드려 봅니다.
자, 사례 하나 더 보고 가겠습니다. 자, 다음 기사글을 보고 어떤 정부 형태에 해당하는지 보고 또 관련된 헌법조항을 찾아보자고 나와 있네요. 자, 파이낸셜 뉴스 2020년 4월 2일자 뉴스입니다. 정세균 대학 연기는 쉬운 길, 그러나 미래 포기하는 길. 정 총리 코로나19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 불안해도 학업 시작 오라 국민들 이해를. 정부 원격 수업에 필요한 지원 아끼지 않겠다. 정세균 국무총리가 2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코로나19 대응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회의에서 모두 발언을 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여기 내용에 보시면 어떠한 우리가 근거를 사용할 수 있는 용어는 오직 국무총리라는 용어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국무총리가 있는 것은 당연히 의원 내각제적 요소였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그렇죠. 대통령제입니다만 의원 내각제적 요소를 가미한 겁니다. 헌법 조문을 다시 한번 펴서 몇 조에 해당하는지 확인해보는 습관을 가져야 되는데요. 한번 찾아보셨을까요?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국회의 국무총리 임명 동의권 및 대통령의 국무총리 임명권 등 대통령이 국무총리에 관한 이야기들에 대한 조문들은 한번 선생님이 숙제로 내줄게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언젠가 여러분들이 확인 안 하셨음에 탄식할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헌법 조문 중에 국무총리에 관련된 조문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이런 정부의 형태는 의원 내각제적 요소인데 우리나라에서 이게 드러나게 되는 연유는 의원 내각제적 요소를 가미한 대통령제이기 때문이다 라고 꼭 기억해 주셔야 된다는 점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도 의원 내각제를 이라고 하는 국회 TV에 올라온 영상인데요. 유튜브에서 대한민국 의원 내각제를 치면 올라올 수 있는, 확인할 수 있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주요 내용이 대한민국은 분명히 제헌헌법을 통해서 의원 내각제적 요소를 가미한 대통령제였는데 의원 내각제로 바뀌게 되는 그런 시대적인 역사상을 그려주고 있는데 간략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960년은 격동의 시대. 3월 15일 정부통령 선거에서 이승만 정부는 거대한 부정을 저질렀고 국민은 그런 정부에 전면에서 봉기했다.
자, 방금 설명에서 들었죠. 대한민국 행정부 선거가 대통령, 부통령 선거가 있었대요. 현재의 미국처럼요. 그래서 우리도 초기에는 미국 형태의 대통령제를 시행을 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고요. 지금은 우리가 대통령과 국무총리제라고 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게 됐는데 왜 그렇게 됐는지도 한번 마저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의하는 시위가 시작돼
186명의 안타까운 희생과 국민의 저항은 사망 직전의 민주주의를 되살렸다.
자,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4.19 혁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는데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뽑아놨던 국가 원수인 대통령이 국가 권력을 남용하고 일당 독재의 형태를 보여지게 되니까 우리가 우리의 민주주의를 실현하고자 우리의 국민의 저항권을 발현하고자 4.19 혁명을 발생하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있었다라고 하는 내용들이 지금 연결이 되고 있어요. 이후의 영상을 보면 실제로 대통령은 하야를 합니다. 하야라고 하는 뜻은 들로 나가게 된다라는 의미로서 스스로 그 자리에서 물러난다라고 하는 거였고요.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은 독재를 벗어나 보다 문화적으로 혹은 인권적으로 조금 더 발전하는 형태를 보여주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한 사람의 권력이 결정하는 것이 아닌 다수의 형태의 의회주의가 발현할 수 있는 의원 내각제가 자리 잡게 됩니다. 라고 하는 내용들이 마저 이어지는 그런 영상입니다. 국회TV 혹은 유튜브에서 대한민국 의원 내각제를 검색해서 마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우리가 이 영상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부분은 1960년 3.15 부정선거를 통해서 제3차 개헌, 그래서 의원 내각제가 시행되게 되었다 라고 하는 부분만 확인하고 가면 깔끔하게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우리는요, 우리나라 헌법에 나타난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를 탐구할 수 있다. 제헌헌법을 통해서 의원 내각제적 요소를 가미한 대통령제였고, 제3차 개헌을 통해서 의원 내각제가 시행이 되었으며, 제5차 개헌을 통해서 대통령제가 지금까지 유지되어 오고 있다. 단 제7차 개헌을 통해서 유신헌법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대통령의 독재가 시행이 되었고, 제8차 개헌 때 1980년 5.18을 겪고 난 이후 대통령 간선제를 통해서 7년 단임의 형태, 그 이른바 체육관 선거라고 하는 간선제가 시행이 되었고, 1987년 6월 항쟁을 통해서 국민투표 9차 개헌이 시행되게 되었다. 근데 이 9차 개헌은 처음으로 여야가 합의해서 국민투표를 시행해서 헌법을 개정한 굉장히 의미 있는 역사적 사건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를 기점으로 1987년 6월 항쟁 이후 10월 제9차 개헌을 통해서 권력기관을 분립시키고 상호 견제하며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데 그 목적을 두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정부 형태는 대통령제이다. 하지만 의원 내각제 요소를 가미했다. 그래서 그런 특징들에 대해서도 몇 가지 배웠었습니다. 자, 공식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직선제가 의미하는 대통령제, 대통령 직선제는 과연 간선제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왜 대통령 직선제가 의미가 있는 걸까요? 선생님이 힌트 하나 드리면요. 우리가 지난 강의에서 봤던 1987 영화 있습니다. 그 영화를 차분하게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제 정치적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역사적 사건도 알게 되었고요. 이런 지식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영화를 시청하게 된다면 왜 대통령 직선제가 의미가 있었고 우리 국민들이 그토록 염원했고 숭고한 희생을 통해서 얻게 되었는지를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통령 직선제 왜 필요하고 왜 선거에 반드시 참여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공식적인 생각, 여러분만의 답변을 꼭 준비해 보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정법 제10강 우리나라의 정부 형태 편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나라 국가기관인 제일 먼저 국회부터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는요, 진로 연계 희망 과목을 골라드는 재미가 있는 학생 중심 학교혁신 전남화순 능주고등학교였고요. 지금까지 저는 정법의 정선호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